압도적 재미 매불쇼. 자, 이번에는 우리 마음을 좀 어루만지는 시간 마련을 했습니다.
네.
행복하세요?
저 쪼끔 불행한 것 같아요, 요즘에.
아, 그 불행 바로 행복으로 바꿔드립니다.
그럼 저도 같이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죽을 맛입니다.
행복하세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지금 함께 하시죠. 마음 공부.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실 분을 저희가 어렵게 모셨습니다.
네.
인지심리학자 김경일 교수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고맙습니다.
<laughs>
특히 우리 김경일 교수님을 누구보다도 너무나도 애정하는 오윤의 어머니 박수로 맞이합니다.
맞습니다. 진실입니다. 저는 김경일 교수님 뵙는 날 막 설레고 막
네, 너무 좋아해.
어.
잠이 안 오고.
그래요?
왜냐면 집에 김경일 교수님 책이 제일 많아요, 저한테.
아.
그 정도로 저한테는 약간 힐링 그
와,
아이고.
자체입니다.
그러면은 힐링이 필요하신 거예요?
힐링 그 자체. 와.
당연히 필요하죠.
아, 지금 가정 엉망입니다.
<laughs>
네. <laughs> 예, 엉망이에요,
엉망입니다. 진짜
아.
실제로.
필요합니다.
네.
네.
아니, 우리 그 교수님, 저 이런 질문 하나 하고 싶어요.
네.
저렇게 교수님을 통해서 힐링 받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우리 교수님이 생각할 때 나 자신은 남들보다는 조금 더 잘 산다고 생각하세요?
의사 선생님 중에 건강한 분이 별로 없습니다.
어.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아, 이건 너무 슬픈데.
<laughs> 직업적으로 보면 제일 우울한 사람 많고, 네네네.
어.
아하, 이거 참.
그래서 이제 노력을 많이 하죠. 이제 행복의 기술 뭐 이런 것들 가지려고 노력 많이 하고요.
네.
실제로 학문적으로도 행복한이 아니라 행복한 사람이 아니라 행복의 기술이 탑재된 사람 이런 식의 표현을 더 많이 하니까.
네. 교수님은 그런 기술자잖아요. 기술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예.
네네.
그럼 그 기술을 활용해서 나를 조금 더 편안하게 행복하게 만들 수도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은 많이 하고 계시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잔기술을 많이 쓰죠.
예. 자기
<laughs> 잔기술을.
그 통해요? 본인한테도 그런 장기술들이?
그러면 이제 뇌가 그렇게 뭐 대단히 큰 행복으로 행복해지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 맞는 과거에 유사한 작은 행복의 기억을 떠올리게 만드는 행동을 하면
아.
또
예.
뇌가 이제 준비를 해주는 거죠.
괜찮아져요?
행복할 때마다 그 상황을 육하 원칙에 의해서 요걸 하니까 행복해지네, 좀 마음이 좀 풀리네, 살짝 기분이 좋아지네 기록하는 분들은 아무도 못 이겨요.
그래요?
네, 네, 네.
아, 괴로울 때 그 기억을 딱 꺼내서 적용시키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뭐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뭐 총장님이나 학장님이랑 의견이 안 맞아서 좀 힘들 때 이게 직장 상사랑 안 맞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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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는 이제 수원시 인계동에서 카센터 하는 친구 김창석을 찾아가죠.
예?
네.
예.
네, 그래서 걔랑 이제 사우나하고 알탕 먹으면 살짝 기분이 나아져요. 네,
어.
아.
이제 곧 그 다음에 의지력이나 신념은 그 다음에 발휘하는 거예요.
그럼
어.
시동이 걸려야 엑셀레이터를 밟잖아요.
그게 이제
네.
어.
잔기술 중에 하나잖아요.
네네.
그런 게 보통 한 몇 개 정도 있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 엄청 많겠지.
엄청 많아요?
대학원생들이 말을 안 듣고 공부 안 하면 그럼 다른 방법을 써야죠. 집에 일찍 들어가서 찬물 샤워하고 아내한테 부탁해서 냉콩국수 먹으면 또 살짝 이제 학생 꾸역꾸역 가르치러 나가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기술을 많이 적어놓은 사람이 행복의 기술이 있는 사람이고,
어.
아.
그리고 그걸 많이 적어놓은 사람은 역사적으로 역경과 고난을 다 극복하는 사람이 되죠.
어.
그거 제일 많이 적어놓은 분이 이순신 장군.
아, 그래요?
예, 난중일기. 예, 거기 보면 그렇게 먹은 얘기, 수다 떤 얘기, 그리고 살짝 마음 풀려서 꾸역꾸역 다시 집무 보신 얘기 그런 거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아.
그러니까 자기 행복 데이터베이스를 쌓아놓고
아. 음.
음.
살짝 아, 요럴 때 요거구나.
음.
요럴 때 뇌가 그걸 실마리를 기억해 놓고 있는 겁니다.
아, 좋네.
너무
네, 네.
좋다.
좋다.
야, 우리 뇌, 마음 하면 굉장히 뭔가 좀 큰
어.
맞아.
느낌이고 뭐 눈에 안 보이는 느낌이고 추상적이고 뭐 이런데 그냥 별거 아닌 약간 기계처럼 돌아간다고 봐야 되겠네요.
추상적.
그렇죠. 그러니까 굉장히 정교하고도 재미있고도 신기한 기계예요.
어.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기계라고 하면 우리가 철만 생각하잖아요.
음. 네.
네.
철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화학, RNA, DNA 이렇게 이제 구성되어 있는 하나의 유기체잖아요.
네.
유기체니까 작동 방식을 잘 알아놓으면
네.
어.
아주 요긴하게 잘 써먹을 수 있죠.
근데 하진 못해도 그 상황을 떠올리기만 해도 저도 편안해지는 것 같긴 한데 막 너무 심란하고 힘들 때
어.
음.
저는 경리단길 남산 술클럽 가거든요. 거기 간 내 모습을 상상만 해도 약간 '아 좋다.' 막 이런 느낌이 있긴 있어요.
어, 그래.
그래요?
그리고 이런 것도 좀 도움이 되겠네요.
어.
그럼요. 왜냐하면 인간의 뇌가 거울 뉴런부터 많잖아요.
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경험을 다른 사람의 경험을 통해서 받아들이기도 하고 상상을 통해서 약간 일부 충족을 하기도 하죠. 근데 이제 너무
음.
어.
상상만 하면 그리고 간접 충족만 하니까
안 먹히죠. 예.
네.
나중에 이제 더 허무해질 수도 있는데
네.
음.
직접 충족이 어려울 때는 간접 충족을 하면서 이렇게 쭉 하다 보면 진정되는 그런 효과들, 그 다음에 살짝 극심한 스트레스에서 약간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동력들은 많이 나죠.
진정돼. 음.
네.
최욱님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해요.
진짜. 아무도 안 만나잖아.
아무도 안 만나지?
그러니까.
아니, 저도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제가 유독 즐거워하는 것들이 좀 있어요.
예.
뭐요? 하나만 얘기해 봐요.
<laughs>
아니, 뭐
하나만.
아, <laughs> 그놈의 풋살.
풋살이라든지 아니면 뭐 키스라든지
키스.
키스.
생각만 해도
어.
네.
너무너무 행복해요.
아, 풋살은 직접 경험이지만 키스는 간접 경험이잖아요.
네. 아, 그거 직접 경험이죠.
괜찮아요?
아, 직접 경험이죠.
<laughs> 그게 먹힌다고요?
네.
<laughs> <laughs> 있어야 됩니다.
<laughs> 네. 다 있습니다. 그런 게.
아, 네, 네.
네.
근데 요런 게 이제 많으면 많을수록 조금 더 삶의 질은 올라가겠군요.
어.
그렇죠. 큰 행복거리 하나 가지고 있는 사람보다
아, 어.
그렇지.
작은 행복거리 여러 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유리하죠.
아. 아.
최욱님이 질문을 했잖아요. 요즘 행복하냐. 그런데 최욱님께 제가 여쭤봤더니 아, 죽을 맛이다라고 했잖아요.
음.
저는 그거에 약간
어.
<laughs>
스트레스 엄청 지수가 높을 것 같아요.
아, 스트레스.
이 방송에 대한 스트레스가 엄청 많아.
아, 방송에 대해서는 굉장히 예민합니다.
심각하지.
그리고 엄청 완벽주의자라서 저희 방송 전에 신경 쓰고 되게 많잖아요.
네.
그 스트레스가 막 옆에서도 느껴지거든요.
음.
이런 완벽주의자를 위한.
와, 아, 내 옆에서 많이 힘든가 보네.
왜요?
연기가 보이거든.
<laughs>
약간 이미지적으로.
아, 힘들지.
<laughs> 힘들어.
<laughs>
마치 내 고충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자기 고충이야.
맞아. 본인 상담이야.
아, 자기
<laughs> 예.
맞아요. 옆에서 힘들거든요.
아.
이런 사람들이 그러면 조금 풀어지거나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게 뭔지 궁금하신 거예요?
예. 맞아요.
원래 이제 심리학자들이 조심해야 되는 게 사람 한번 쫙 보고 이 사람 어떤 사람이구나 이렇게 재단을 하면 안 되고요.
아, 네.
사려 깊게 다가가야 되는 건 분명한데 제가 최욱 씨를 두 번째 뵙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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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욱 씨를 딱 보면서 아 그냥 본능적으로 드는 생각이 하나 있었어요.
예예.
네.
오, 이분 되게 강박적인 데가 있구나
오.
어어어어.
라는 걸 제가 느꼈는 게 왜
네.
예.
그러냐면 나중에 돌려보시면 나오는데요.
예.
네.
방송 시작하기 전에 제가 거의 10분 가까이 계속 이러고 쳐다보고 있었어요.
이거
시작하기
방송 전에.
지금 방송
전에.
시작하기 전에 예.
시작 전에?
어.
저희가 한 10분 전부터 앉아 있었잖아요.
어.
그래서 인사하고 그다음에 예 하고 반갑게 인사하고 근데 저는 오윤혜 씨랑 계속 얘기하다가도 슬쩍슬쩍 해서 쳐다보는데 한 5분 전부터는 아예 대놓고 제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어요.
예예예. 어. 네네. 어어. 어. 아
어.
나중에 돌려보시면 나와요.
진짜요? 예.
어.
예예예.
대놓고 눈치 못 채셨죠.
예, 저는 몰랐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여기 계속 이거를 지금 체크하시는 거거든요.
어어.
어.
네.
그렇게 몰입해서 체크하는 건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요.
죽어도 실수하지 말아야지.
아.
잘못되면 안 되는데 이런 것들이거든요.
아, 잘못되면 안 돼.
와.
그러니까 완벽주의의 상당 부분은 잘해서 좋아지겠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어떠한 실수도 용납할 수 없다라는 게 있기는 있어요.
아, 어. 아.
본인한테.
네.
네. 근데 저희들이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숫자로 정상에 올라갔을 때가 완벽주의의 시작이다. 전교 1등 하면 그다음부터 완벽주의가 들어가기 쉽고
어.
아, 전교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동시 접속 동접자 최고다 뭐 이러면서 그러니까
오.
아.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면 숫자로 예.
최욱인데? 조회수 조회수예요, 지금.
그렇죠.
네, 지금 100만 찍어야 돼, 뭐든지 다. 아, 그러면 그렇게 됐겠네요.
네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일의 만족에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제 외현적인 숫자가 나를 지배하기가 쉬워지니까
어. 어. 아, 나를 지배하기 쉽죠.
음.
그러니까 이게 자꾸 어떤 식으로 생각이 나면 오늘 뭘 잘해서 재밌고 즐겁고 의미 있어야지라는 것도 좋지만
맞아, 그럴 수 있어.
예.
어.
이제 그게 서서히 약해지면서 오늘 이걸 끌어내리거나 이걸 약화시키는 지표상 이런 것들이 나오면 안 되겠는데
음.
어.
라는 느낌이 오죠.
예.
아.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일의 전문가 수준을 계속 지나가서 대가 직전에 그런 게 많이 와요.
예예예. 어.
왜 그런지 아세요?
음.
아니요.
제일 중요한 전문가가 되셨죠.
네네.
네.
전문가의 정의가 뭐냐면 사전적 정의는 그 일을 누구보다도 잘해내는 사람이죠.
음음.
네.
음.
근데 저희 인지심리학에서 전문가가 어떻게 정의되냐면 <laughs> 그 일을 잘했는데도 안 기쁜 사람이에요.
<gasps> 그게
<laughs>
아.
잘하는 게 당연하구나, 그냥.
예. 그러니까 성장감이 다른 데서 와야 돼요.
어.
어.
성장감이 떨어지면 반드시 사람은 완벽주의로 갑니다. 혹은 강박적으로 가게 돼 있어요.
어. 아,
<gasps>
네,
강박적으로.
어.
저희가 fMRI로 뇌를 찍으면서 연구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일이 즐거우면 정신질환이에요.
음.
<laughs> 네, 학생이 공부가 재밌으면 미친 거다.
즐거울 수 없지. 네.
음.
우리가 하는 일, 공부, 훈련, 연습, 심지어 방송의 상당 부분도 고통스럽습니다.
음.
노동이에요.
그쵸.
음.
그런데 의미와 보람을 느끼면서 성장해 나갈 때 우리가 그걸 즐겁다라고 생각해요. 성장감이 계속 이건 초보자 때만 가능하고 모든 작업의 초반부 때만 가능하죠.
네. 음.
그게 올라가기 시작해서 반열에 올라가면 그다음부터는 성장감이 정체되죠.
네,
음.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일이 재미없는데 수치가 계속해서 나를 몰아붙이니까 이제 완벽해야 돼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지만
그렇겠죠. 아.
예.
조금도 실수가 있으면 안 돼라고 하는
어.
어허.
강박적인 자세들이 나오면서
예.
아.
이제 그러면 요게 이제 회복이 안 되면 이제 번아웃. 그리고
번아웃.
어.
더 오래 갈 수, 롱런할 수 있는 사람인데도 조기에 갑자기 푹 하고 튀어나가는
예.
음.
중도 포기.
어어.
음.
반열에 올라갔는데 성장감이 떨어지니까 성장감을 다른 데서 보충을 하셔야 되는데 그 성장감 보충이 안 되니까 이제 그 일에서 즐거움과 행복이 전혀 없으니까 약간의 타격이 와도 갑자기 훅 하고 무너지는
음. 음.
아니 그
아.
이런 일들이 와요.
성장감 보충은 내 일 말고 다른 것에서 얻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우리 속담에 이런 게 있죠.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눈을 긴다.
네.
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감정을 전염시키는데 아주 능수능란한 게 우리 인간이에요.
어.
그러니까 성장감도 감정이기 때문에 다 전염됩니다.
음.
아.
그래서 최고의 반열에 올라가면 성장감이 절대로 쉽게 오지 않기 때문에 사소한 걸 배워야 돼요.
네. 네.
배워.
사소한 거.
아.
어.
그래서 수많은 기업가들이, 사업가들이 안 해본 사업.
예.
음.
그러니까 얼마 전에는 제가 의료기를 만드는 회사인데 굉장히 큰 기업이거든요.
예.
갑자기 그 회사 대표님이 1인 출판사를.
야, 재밌네.
네. 근데 물론 그 일 때문에 자기 본업이 망가지면 안 되죠.
어.
네.
음.
그렇겠죠.
본업에서의 긴 정체된 시기를 잘 이겨내기 위해서 거기서 출판사를 하면서 이럽니다. 이렇게 뭐 키우는 재미를
예.
음.
음.
15년 만에 처음 다시 느꼈다
와,
아.
좋다.
그래요?
아이 그래서 웃다가 하는구만.
라고 하는 거죠. 네, 네.
<laughs> 진짜.
그러니까.
와.
거기서 웃고 여기서 화내고. <laughs>
그렇죠. 그게 그런 게 필요해요.
<laughs> 아 그래서 웃다가 하는
필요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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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거였어.
근데 이거랑 약간 연관된 질문일 수도 있는데 뭔가 사람이 되게 힘들고 불안하고 좌절을 느낄 때
<laughs> 야.
예.
이거를 또 기회로 바꾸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나 방법이 뭐예요?
보통 일반적으로 얼마 전부터는 회복 탄력성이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 네.
예.
네네. 그런데 회복 탄력성이 좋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라고 보통 얘기를 하면 대부분의 좌절이, 인간이 느끼는 좌절이 인간 사회에서 좌절하는 거죠.
네.
네.
그쵸.
네, 내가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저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서, 혹은 많은 비난을 받아서, 혹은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정말 황당한 짓을 나한테 해서.
인간. 음. 음. 음.
근데 몸 다쳐서 뇌가 고통스러워할 때 이걸 담당하는 중추랑 그리고 사람 때문에 좌절했을 때의 그 담당하는 영역이 거의 비슷해요. 그만큼 좌절은 몸을 돌봐야만 회복됩니다.
아, 운동해야 되나 그러면은
아.
네.
약간?
진짜 사람 때문에 제가 이제 왜 그래서 사람 때문에 좌절을 크게 한 날에 그 사람한테 반드시 또 시키는 게 있죠.
음.
절대로 싸구려 음식을 구석진 곳에서 쭈그려 앉아 드시지 말라.
어.
어.
이게 사람을 거의, 제가 이렇게 표현해요. 아무리 강인하고 지혜로운 사람도 스스로 삶을 포기할 만큼 순간적으로 무너뜨리는 행위다.
어.
어.
그래서 제가 사람이 막 진짜 막 크게 좌절한 날 제가 어떻게 하냐면
어. 음.
네.
네.
좋은 음식 좋은 자세로 먹어
오히려.
어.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뇌에서 긍정적인 시그널을 주는 거죠. 예.
어.
그리고 이제 그런 다음에 이제 간신히 위기를 넘기면 오늘부터 잘 자고 혈액순환 잘 되고 그 다음에 잘하게 만들고 그 교통사고 환자가 하는 자기 몸에 하는 거죠.
음.
병원에서 교통사고 환자한테 해주는 거죠.
아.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이러는 거예요. 사람 때문에 크게 좌절했어. 오늘 승진을 실패했어요.
음.
그다음에 말도 안 되는 막 그런 악성 댓글에 시달렸어요.
네.
음음음.
그럼 교통사고 당한 거고 누가 휘두른
어.
아.
둔기에 맞아서 뼈에 금이 간 거예요.
<laughs> 아이씨 그러면은
그래, 이렇게 생각, 야, 이거 화고네.
예, 예.
<laughs> 아니 그러면은 맨날 교통사고
진짜.
어.
당하니까 <laughs> 매일 좋은 음식 먹고 해야 되겠네요.
어. 그렇지.
그렇죠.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최욱 씨 같은 경우는 특히 수면 엄청 신경 쓰셔야 되고 제가 늘
예.
어.
강조하지만 수면
네.
예.
민망해하지 마시고 마사지 같은 거 자주 받으셔야 돼요. 마사지.
음.
혈액순환 돼야 되니까.
아, 마사지.
예.
뭐
아.
어.
혈액순환과도 관련이 있는 거예요, 이게?
예, 예, 예. 혈액순환, 그러니까 인간의
어.
<laughs> 아 진짜.
몸과 마음이 그대로 하나예요.
너무
어.
예, 예, 예. 몸과 마음.
주무르지 않습니다, 이제 와서.
아, 네.
<laughs>
아,
<laughs>
우와, 너무
마사지.
네네.
신기하다.
어.
아 지금 와서 이렇게 쪼물쪼물하는 거예요?
아, 좀 나아지고 있잖아.
<laughs>
좀 나아지잖아. 어.
또 궁금한 거 있습니다.
네.
이제 나이가 들고 하다 보니까 인간관계가 진짜 많이 바뀌어요.
아, 인간관계로 스트레스 받는 분 많아.
아.
그래서 뭔가 누군가 나한테 다가와도 이 사람이 나한테 뭘 원하는 게 있나?
맞아요. 음.
이런
음.
어.
생각이 들게 되고 자꾸 더 겁이 나고.
음음음. 음.
그래서 진짜 좋은 인간관계라는 거는 나이 들수록 어떤 관계인지 궁금해요.
어.
그거를 또 열심히 연구하는 그 심리학자들의 연구를 좀 종합을 해봤더니 지금 한국 사회가 결코 가난한 사회가 아니잖아요.
네.
네.
음.
그리고 엄청나게 이동성도 좋아졌고 사실 뭐 1000년 전, 2000년 전에 작은 시골 마을과 전혀 다르죠.
네.
음.
근데 아직도 우리의 뇌가 예전에 시골 마을에 사는 것처럼 인간관계를 맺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관계에 대해서 고민도 많고 상처도 많은 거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음.
네.
음.
네.
나라가 가난하고 이동성도 거의 없어요. 다 그냥 태어난 동네에서 죽을 때까지 살아야 돼요.
네.
음.
이런 동네일수록 이런 사회일수록 아주 가까운 소수의 혈맹적인 친구가 더 사람이 행복하고 안전합니다.
뭐 그렇겠죠.
네네.
음.
그러니까 삼국지에 나온 도원결의 같아요.
네.
네.
그렇겠죠.
네.
그런데 사회가 발달하고 이동성도 높아지고 사회 전체의 자본도 많아지면 그런 관계에 몰입하는 게 오히려 가장 위험하다.
음.
왜요?
네, 왜냐하면 그런 친구 한 명의 배신으로 인생이 무너지거든요.
위험해요, 오히려?
한 명의 친구의 사망으로 모든 게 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아, 그럴 수 있겠네.
네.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어떡해.
그러면 항상 반대가 친구 사귀지 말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음.
이렇게 가면 안 되죠.
음.
그런 가깝고 깊은 관계에 대한 미련을 살짝 내려놓고
음.
음.
느슨하게 다양한 관계에 관심을 가져라.
아, 느슨한 연대.
다양한 관계.
네네.
근데 그 정의 내리기가 되게 느슨한 게 어느 정돈지 모르겠는데요.
그렇죠. 나한테 의무는 많이 주지 않는데 나한테 새로 깨달을 수 있는 걸 많이 주는 관계예요.
음.
아, 오윤혜랑 저의 관계 정도 되겠군요.
음. <laughs> 맞나?
느슨하죠.
예, 느슨한데 오윤혜는 저한테 많은 영감을 받거든요.
느슨하죠. 예. 그렇죠.
예, 아니 정말, 아, 맞죠?
<laughs>
네, 네, 많은 영감.
저는 뭐 오윤혜도 알 거야. 오윤혜한테 내가 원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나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은 적이 아마 없을 겁니다.
너무 없어. 아, 맞아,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관계?
그러니까 이게 생각해 보세요. 그 반대의 관계가 사실 부부예요.
아, 제 남편 때문에 지금 힘들어해요.
네.
지금 많이 힘들어.
<laughs>
야, 진짜 기가 막히네. 아, 진짜예요.
아하.
예.
우스갯소리가 아니에요.
아, 이 반대가 부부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어.
그러니까 한 달에 한두 번이나 일주일에 한두 번 볼 때 너무 좋은 사람이 매일 보니까 이제 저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가 다 보이잖아요.
음. 어.
예.
아.
아주 가깝고 그다음에 친한 사람은 내가 힘들고 고통스럽고 괴로울 때 힘이 돼줄 수 있는, 아무리 밉고 고약해도
음.
아.
음.
그건 가족밖에 없죠.
음.
예.
맞아요.
맞아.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나 이번에 골프 완전 이글 했잖아. 그러면 가족들은 그 뭐 어떡하라고 뭐 이런 얘기예요 보통.
어쩌라고.
그럴 것
예.
네.
같은데.
음.
어.
근데 그걸 진짜 재밌게 들어주는 느슨한 친구들이 있어요.
어, 맞아.
같이 골프 치는 사람들.
맞아, 맞아.
예.
예.
어.
그러니까 느슨한 관계들이 오히려 그런 걸 잘해줘요.
맞아.
예, 그래서 예.
그러네.
아.
어.
그게 느슨한 관계의 가장 백미입니다.
야, 그러네.
예, 백미입니다.
아, 이런 관계가 필요하다는 거네.
네, 네. 그래서 정말 가족같이 가까운 사람
어. 음.
음.
한 두세 명 혹은 서너 명 있고 그다음에 느슨한 사람 많이 있어야 돼요.
어.
저의 그 인간관계는 좀 약간 우리 전문가가 봤을 때는 좀 극단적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자기 고백을 좀 잠깐 해보자면, 저는 상대에게 기대도 하지 않고 상대가 나에게 기대하지 못하게 하는
네.
<laughs> 맞아.
관계, 이 관계를 저는 많이 추구합니다.
네, 네.
부모도 열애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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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부모 형제 다 열애 없습니다.
네, 네.
예.
저는 이런 관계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지속해 간다는 것, 이거는 어떻게 좀 긍정적일까요? 부정적일까요?
최욱 씨 같은 분들을 사람들 중에 한 20% 정도 존재하는 개인주의자라 그래요.
아,
네.
아.
개인주의.
네, 근데 이 개인주의를 이기주의랑 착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을 보통 보면 정치하시는 분들이 진보 보수로 많이 나누잖아요.
네.
네.
그런데 그리고 나머지 어느 쪽에도 안 속한 분들을 약간 중도라고 표현하잖아요.
네네네.
그분들이 바로 개인주의자들이에요.
아.
20에서 30%.
네.
그래서 이분들은 누군가의 자유의지가 훼손당하는 걸 되게 싫어하세요. 예.
음.
근데 문제는 개인주의적인 분들이 자기와 마찬가지로 개인주의가 잘 발달된 분들을 보면서
음.
음.
서로 존중하는 관계를 만들면 그
음.
음.
다음부터 외로움이 상당
음.
오.
부분 달래지는데
예.
음.
문제는 개인주의적인 분들의 수가 생각보다 의외로 그렇게 많지 않으니 아무리 20%라도 우리 5천만이면 1,000만밖에 안 되잖아요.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나머지 4천만들과만 자꾸 지내고 관계를 맞으려고 하면은 본인이 너무 힘들고 외롭고 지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예요.
음.
아,
음.
네.
저도 근데 약간 우기 오빠 같은 스타일이거든요. 한 인간관계를 웬만하면 안 맺고 맺으면 좀 깊게 맺는데 이렇게 맺다 보니까 느껴지는 한계점이 뭐냐면은 뭔가 내가 좋은 일이 생겼어. 근데 이거를 같이 축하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연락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약간 좀 상대방의 상태를 생각하는 것 같아요. 얘가 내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얘는 지금 상황이 힘든데 내가 너무 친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얘는 힘들어 지금 비 때문에.
어떻게, 아, 힘든 상황인데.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얘한테 맞을까? 그럼 참아야 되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계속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그럼 나는
난 누구한테 칭찬받나?
그냥 혼자 차에서 노래하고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외롭다.
제 친구가 하는 카센터가 잘 됐을 때 옆 가게에 있는 다른 카센터 사장님들이 마땅히 좋아하기가
죽을 맛이죠.
아,
어려워요.
죽을
맞아.
그렇죠.
맛입니다.
제 친구가 카센터로 성공하면 제일 좋아하는 건 심리학과 교수하고 있는 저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위로도 하고 내가 나한테 좋은 일을 축하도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어려워. 맞아, 이건 불가능인 것 같아.
네, 되게 어려워요.
야, 이거 굉장히 재밌는
네. 네.
신기하네.
현상이야.
심지어는 부부 사이에서도 그 두 개를 동시에 못해서 갈등 겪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맞아.
맞아요.
네. 아내의 성공을 싫어하는 남편, 남편의 성공을 심지어
있어, 있어.
맞아, 있어.
사회적으로 질투하는 부인들이
어.
아, 있다니까.
엄청 많아요. 많아요. 예, 예.
어.
아유.
그러면 저는 오빠랑 느슨한 관계 맞아요. 오빠가 잘 되면 내가 기쁘고,
그렇지.
어.
오빠가 안 되면 속상하고, 약간 이 정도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거리를 두는.
저를 제일 많이 칭찬해 주는 사람이 그 작곡가 윤일상이에요.
<laughs>
예, 내가 작곡할 일이 없잖아.
느슨한 그렇네.
그러니까.
내가 뭐만 해도 야, 너는 천재야. 맨날 카톡 보내.
아.
너무 좋은 관계다.
예, 예, 예.
그러면 힘든 일도 얘기 안 하죠.
어.
그럼
저는 제가 판단합니다. 내 칭찬 내가 해야 돼.
혼자 스스로에게?
그리고 나에 대한 비난도 제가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이 그런데 아까처럼 완벽주의적 성향이 왔을 때 그런 성향의 분들도 내가 만족하면 되는데 그런 개인주의적 성향의 분들도 정상의 위치나 아니면 수치로 최고의 그 자리에 한번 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상황의 사람을 워낙에 강하게
예? 예예.
이제 강박으로 간다 이런 말씀이지.
몰아붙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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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마디 한마디가 오늘 너무 나는 진짜 와닿아.
그렇네. 너무
어허.
재밌네.
너무너무 신기하다. 네, 느슨한 인간관계.
아니 근데 이거는 맞아요. 우리가 굉장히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 사람들은 타인의 시선을 많이 신경 쓴다. 진짜 우리나라가 유별난 게 맞아요?
별의별 연구가 다 있습니다.
네.
뇌 자체가 신경전달 물질이 기본적으로 자기 만족과 자기 행복에 적합한 뇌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많이 외롭고 협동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왜냐하면 이 말도 안 되는 땅에서 쌀농사 짓는 문화라서 오랫동안 뇌가 근면성실하고 타인과 계속해서 협응하도록 만들어 놓은 뇌라서 기본적으로 타인 시선을 신경 쓰고 남이 남에게 어떻게 보이느냐에 대한
음. 네. 음.
네.
소비를 많이 하는 건 그건 그것 자체가 이상한 건 아니에요. 적응의 산물이라고 봐야 되는 건 맞아요.
아,
근데
네.
네.
이제 부작용이 얼마든지 있다는 거죠.
그쵸.
왜냐하면 지나치게 과한 명품에 대한 집착이라든가 아니면 뭐 아파트가 화폐처럼 거래되면서 너는 몇 평이야 나는 몇 평이야 앞단지 뒷단지 이렇게 얘기하는 모든 것들, 그리고 사회적인 성공의 그 척도도 너무 획일화돼 있는 거죠.
네. 그렇지.
그렇죠.
네.
예.
맞아.
예예.
막 직업이 뭐냐에 따라서 뭐 모든 게 결정되고.
아니 근데 이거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뭐 성공의 척도를 너 강남에 살아, 와 성공했네.
음.
의사 와 성공했네. 우리는 이렇게 하는 건 사실이잖아.
음.
네, 네.
그런데 무슨 선진국은 나 악기 6개 다뤄.
아.
와 성공했네.
어어어어 맞아,
이
<laughs>
맞아.
사실이에요. 나 이거 약간 좀 과장 거품 좀 있는 것 같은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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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저희들끼리도 그건 약간 좀 너무 너무 극단적인, 예, 극단적인, 예, 예, 차별화인 것 같고요.
아, 좀 오바죠. 아, 좀 오바였어. 네.
그러니까 외국도 이제 경제 소득이나 이런 측면에서 하는 기준들이 꽤 있고요.
네.
아,
다만 인터뷰를 해보거나 아니면 대화를 나눌 때 많이 그런 질적인 취미, 뭐 아니면 교양, 정치, 경제, 사회 문제에 대한 어떤 안목, 뭐 이런 것들.
우리보다는 확실히 많더라.
예, 예. 그러니까 대화의 주제가 우리보다 넓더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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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우리는 돈,
아, 그건
네, 네.
부동산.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이쪽의 얘기를 많이 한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너무 이쪽에 대한 얘기를. 근데 또 재밌는 건 한국의 문화가 순간적으로 이 관심을 담아서 특정 주제에 몰입하는 그런 경향은 있어요.
아, 음, 어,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또 그래서 뭐 연예인들의 마약 사건이나 이런 게 너무 또 쫙 몰려가서 또 사람들을 괴롭히는 경우도 있죠.
확실히. 맞아.
그렇죠.
네, 네.
힘들게 하는. 그런데 그게 뜨거울 줄 아는 문화거든요.
네.
그러니까 뜨거울 줄 아는 문화가 평상시에는 되게 분열이 많아요. 근데 위기가 오면 굉장히 단결을 잘합니다.
음, 음,
어떤 문화와 민족이 하나의 측면이 단점이라면 그 단점은 반드시 장점으로부터 온 겁니다.
음,
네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있어요. 이래서 한국인들은 안 돼.
어, 어,
이거 제일 싫어하는 말이에요, 제가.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 한 개인의 인생에서도 좌절을 포기로 만들고 포기를 방치로 만들고 방치가 결국은 나락으로 가는 인생이거든요.
네.
네.
우리의 어떤 장점이 이런 나쁜 모습을 만들었을까?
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항상 그 사람의 단점을 보면 장점이 보입니다.
그런 거 봤었는데 우리나라는 피라미드가 딱 하나라서 이 계급 사회가 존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다른 나라는 피라미드가 여러 개라서 풋살을 잘하는 피라미드, 언어를 잘하는 문화예술, 꼭 이렇게 돈이나 물질에 대해서 계급화를 시키지가 않는데 학벌이나.
음,
그럼 우리나라는 좀 다양한 피라미드가 생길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는 겁니까?
사춘기라는 시절이 있죠. 이게 바로 뭐냐면 본격적으로 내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났을까를 고민하면서 혼란한 시기가 사춘기거든요.
네.
음,
근데 한국 사회가 지금 사춘기를 지나고 있다는 얘기를 사회심리학자들이 엄청 많이 해요.
아, 지금요?
어,
네, 네.
어.
근데 사춘기가 국가적 사춘기가 뭐냐면 우리나라는 지금 어떤 사회여야 되는가에 대한 지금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음,
어.
네, 그걸 저희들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자기 정의를 내리는 시점이 왔다는 거예요.
이제.
어.
음,
여기 define, 영어로 define 한다고 하죠.
네.
음,
정의 내린다.
네.
저희 심리학자들뿐만 아니라 심지어 철학하시는 분들도 많이 이러죠. 정의를 내리는 훈련을 하나도 받아보지 못해서 성공에 대한 행복에 대한 자기 정의가 없어요.
음.
어.
그러니까 피라미드가 하나밖에 안 보이지. 남의 피라미드에 쫓아가는 거죠.
맞아.
우린 정의 맨날 외웠잖아.
맞아.
남의 정의.
외웠잖아. 그렇지.
음.
근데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제가 얼마 전에 만나봤던 분이 부자의 정의가 자기는 이거래요.
음. 뭐요?
예. 내가 싫어하는 사람 10km 이내에 안 살면 그게 부자야.
안 살면?
어.
예.
예예.
그러니까 그분은 하도 돈을 많이 벌었으면서도 늘 자기 괴롭히거나 자기한테 싫은 소리 하는 사람 옆에서 지근거리에서 보좌해야 되는 부사장의 역할을 오래 하셨거든.
오. 음.
근데 그분은 그게 자기가 무엇이 있으면 부자인가를 늘 생각했더니 내가 싫어하는 사람 안 볼 수 있으면 부자야.
음.
그 얘기를 계속하면서 그걸 검증하고 맞는지 체크해봤대요.
아. 네.
맞더래요.
어허.
그러니까 그분은 가시면 돼요. 10km 바깥으로.
네.
그러니까 리그가 달라지는 거죠.
오. 음.
그러니까 부자에 대한 자기 정의 없고 성공에 대한 자기 정의 없고 그러니까 우리가 한 군데서 몰려 들어가서 피라미드 안에서 싸우는 것처럼 느끼죠.
정이 없고. 맞아.
사실 모든 분야가 그래요.
음.
정치에 대한 자기 정의 없는 사람들끼리 모이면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싸우는 거고 심지어 정의에 대한 자기 정의도 없는 사람들이
음. <laughs>
어어어.
예, 세상에서 이상한 소리하고 계속 이러거든요.
음. 어.
그래서 우리가 시험 볼 때 그것에 대한 너의 정의를 써봐라 이런 문제를 풀어본 적이 없잖아요.
음.
음음음.
그렇지.
예, 예.
그쵸.
그러니까 지금부터 슬슬 나는 무엇에 대해서 내 정의가 무엇인지
아.
아.
술 마시면서도
예.
와.
그렇지.
예, 뭐 그냥 뭐 갑자기 뭐 게임하면서도
음.
생각.
자주 얘기해봐야 돼요.
진짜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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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교수님이 생각하는 부자는 뭔데요?
스스로에.
교수님 기준에선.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4대문 안에 들어갔는데 주차요금 아깝지 않으면 정의 부자입니다.
<laughs> 사대문한테.
<laughs>
아, 주차비가 아깝잖아.
<laughs> 네, 광화문 쪽에 있는 4대문 안에 들어갔는데도 주차요금이 아깝지 않아.
아, 그럼 부자.
그럼 정의예요. 예.
우리 우기 씨는 부자.
네네.
계산하고
계산하고.
영수증 보지 않는.
우와.
아,
그거 얘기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너무 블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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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밥을 안 사요. 중요한 건 계산하는 게 아니라 밥을 안 사잖아요.
아, 이게 얘가 나를 너무 몰라.
밥을 지금 사겠다고 지금 5년째 얘기하는데 그거 안 사는 거죠.
그거는 이제 시간이 없어서 못 사는 거고.
뭐 시간이 없어요.
네네.
아, 영수증을 안 봐도 돼.
야, 영수증 보지 않는.
예전에 그렇게 얘기한 분도 계세요. 한 달에 10번 이상 내 돈으로 밥을 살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시간이
아, 그건 또 시간의
부자다라고 얘기한 분도 계세요.
있으면.
개념이잖아.
예, 예, 예,
아,
시간 개념 들어가잖아.
예.
봐봐.
그렇죠, 그렇죠.
그러네.
나는 시간이 없어서 못 사는 거야. 나는 너 뭐든지 사줄 수가 있어.
그럼 카드만 줘요.
<laughs>
아니, 카드만 달라고.
그거는 <laughs> 그 강도지.
아니, 오빠 생각하면서 먹을게요.
부자가 아니라. 아, 그건 안 됩니다.
<laughs> 아, 각자의 기준이
네.
아.
왜 우리가 지난 7, 8개월 동안 민주주의에 대한 정의를 처음으로 내려보고 고민하는 시기가 있었어요.
정의가 있어야겠다.
그죠?
아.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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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춘기를 잘 거치면서 우리가 좀 더 많은 다양성을 확보하고 포용력 있는 사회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희망을 개인적으로도 다 갖고 계셔야 돼요.
음.
왠지 아세요? 개인이 뭐가 중요해? 국가나 사회가 그렇게 안 돼 있는데. 생각해 보세요. 그 개인이 점들과 같은 개인들이 모여 만든 전묘화잖아요. 그 국가나 사회가.
네.
저희들이 심리학자들이 연구해 보면 진짜 이것만큼은 100% 맞다. 그게 바로 하나죠. 유유상종.
음.
유유상종이에요. 유유상종.
음.
그래서 외로운 사람들끼리 모이고 불행한 사람들끼리 모이고 그리고 이상한 사람들끼리 모이고.
네. 여기 이상한
어.
예, 예.
개인주의자끼리 모이고 <laughs> 남 얘기 안
<laughs>
<laughs> 어.
듣고. <laughs> 네.
그리고 실제로 헛소리하는 사람들. 예, 헛소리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헛소리하는 사람과 만나요.
아.
아, 진짜
아.
예, 네, 네.
신기하다.
그래서 행복하고 긍정적이고 능력을 계속 만들어 나가는 사람들은 또 그런 사람들끼리 친해지게 가깝게 돼
음.
아,
있거든요.
아, 너무
네.
네, 네.
좋다.
그래서 절대로 희망 잃지
진짜.
네.
말고 계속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뭐 다른 것보다도 바로 행동에 옮길 것은 우리가 그 정의 내리기 연습.
뭐예요?
가벼운 것도 내가 딱 내리려고 생각해 보니까 와, 이걸 내가 생각해야 될 게 너무 많네. 그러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그러니까요.
그럼요. 자기 정의가 있는 사람은 다른 정의를 가지고 있는 사람과 갈등하지 않고 토론합니다.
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아.
어어어.
정의가 없는 사람들끼리 서로 꼬투리 잡고 이상한 거 가지고 끝까지 싸우는 거지.
어.
자기 정의가 있는 사람은 남의 정의를 만나면 합쳐보고 수정하고 정교화시키고 게다가 발전시켜 나가요.
음.
예, 예.
우와.
음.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출연자가 나오시면 그것에 대한 자기 정의가 무엇인지를 한 번씩 물어보시는 그런 시간도
네.
음.
가져보시면 굉장히 많은 그 매불쇼에 한 번 더 진일보할 수 있는 또 다른 성장.
네. 아.
그러니까 그런 게 없으면 완벽주의로 갑니다.
아, 강박으로 빠질 수 있다는 거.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치.
오늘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에 잘 만난 것
네, 네, 네. <laughs>
오늘 거의 체육의 상담 치료 시간 같아요.
같아요. 아, 오늘 좋았어.
아이고,
<laughs> 상담 치료.
아, 오늘 좋았어.
감히.
맞아.
<laughs>
여러분.
자, 그럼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고요.
네.
조만간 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